아, 아!
깜짝이야. 쓰러지는 줄 알았네. 안 돼. 어디가?
집이 따뜻해. 여기가 너무 따뜻해.
그건 나도 아는데 빨리 와. 힘들어. 아야야. 야야야야, 이 자식아.
좋았고요.
어, 나 가요.
안 돼요! 왔다! 탱커.
뭐라고? 이상하다. 난 딜러인데. 누구 때리는 거야?
형이요.
나구나.
왜 새삼스럽게 의심을 하고 이래. 얘 뭐하냐?
혹시나 했지. 이번엔 좀 날 안 보나 했지.
살아남는 법. 형한테서 멀어지면 된다.
뭐라. 그게 맞냐고.
놀랍게도 맞던데요.
아.